안녕하세요. 훈이TV의 훈이입니다. 자, 오늘은 2월 11일 토요일 오후 12시 34분입니다. 자, 이제 2월 둘째 주 증시까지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 우리 에이비엘바이오가 이번 주는 좀 어떤 흐름을 보여줬는지 한번 차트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흐름까지 좀 우리가 예상을 해보면서 어떤 흐름이 좀 나올지, 약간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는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 이제 일봉상으로 이제 금요일날 좀 시장이 약간 밀리면서 2.08% 하락을 해서 21,200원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그래도 이제 일단은 이번 주 뭐 이렇게 양봉 한 3개 정도 만들어 주면서 뭐 시장의 변동성이 좀 심했던 거에 비해서 주가는 이 정도면은 잘 선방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평선은 아직 좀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제 11선과 21선이 지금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다음 주 흐름이 정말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이 골든 크로스가 딱 형성이 되면서 이 지점을 이제 지지를 딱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골든 크로스를 지지를 해주면서 좋은 양봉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다음 주 흐름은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일봉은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이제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봉 이번 주 한 2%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2% 정도 조정이면 그래도 뭐 전주에 한 9% 올랐는데 9% 오른 거에서 한 2% 정도 조정을 받은 거면은 그래도 뭐 괜찮았다. 저는 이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좀 시가가 좀 좋게 출발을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아니면은 뭐 다음 주에 양봉이 하나 서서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상승하는 추세를 조금 더 만들어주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주봉으로는 약간 그래도 뭐 위치가 나쁘진 않아 보이거든요. 위치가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조금 더 장기적인 상승이 필요하다. 추가적인 상승이 필요하다. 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2월달 지금 딱 이제 8.3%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2월달 어느덧 이제 중순으로 좀 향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힘을 내서 그래도 지금 딱 절반 수준인데 못해도 한 23,000원 수준까지만 좀 회복을 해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3월부터는 우리가 좀 기대할 수 있는 뭐 학회 모멘텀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뭔가 또 시장의 뭐 수급이 좀 좋아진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 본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상반기에 예상을 해볼 수 있다 보니까 2월 달에 그 상반기 상승에 좀 초석을 좀 만들어주는 그런 한 달이 좀 되어 줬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월봉까지는 좀 이렇게 확인을 해 봤고요. 그래서 제 또 유행어인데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캔들은 보여지고, 보조 지표는 지금 이제 제가 계속 RSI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RSI는 지금 한 58 정도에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뭐 단기적으로 좀 70을 넘어서면서 단기 고점을 좀 만들어주는 그런 상황이 좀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단기적 고점이 만약에 온다면 이때는 뭐 약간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살짝 비중을 줄여보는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일단은 RSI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다. 이제 여기서 매도 구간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주가도 지금 딱 한 중간 정도에 걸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캔들을 봤을 때도 이제 이렇게 뭐 아래 이 저점, 그 다음에 고점을 딱 이으면 거의 뭐 중간 정도, 중간 좀 못 되긴 하지만 이제 중간 정도가 되죠. 이제 여기서 진짜 2만원 중반대까지 갈 것이냐, 아니면 조정을 받을 것이냐, 뭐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또 다음 주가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좀 더 상승에 이제 좀 조심스럽지만, 항상 상승을 좀 예상을 하는 것은 조심스럽지만, 상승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거든요. 이제 왜 그러냐면 일단 지금 영업이익이 일단 발표가 됐어요. 이거 이제 공시를 해야 되는 부분이 이제 발생해가지고 아직까지 실적 발표를 한 건 아니지만 이 매출액이나 손익 구조가 이제 큰 변동이 생기면 이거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신고가 됐는데 지금 이제 연결 영업이익이 이제 9.7억 정도, 9.07억 이렇게 잡힌 부분이 금요일날 공시로 발표가 됐다라는 부분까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웬만한 바이오텍 종목에서 지금 이렇게 손익이 좋아지는 종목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없는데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이렇게 성과도 내고 있고 거기다가 재무 구조까지 좋아지면서 이렇게 단기 순이익까지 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여기서 더 빠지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으로 뭐 이제 물가라든지 뭐 금리라든지 사실 이번 주는 약간 금리에 대한 우려가 좀 다시 발생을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다음 주 인플레이션 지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또 금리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또 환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또 움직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또 다음 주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뉴스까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coughs> 네, 뭔가 성장성이 있는 데다가 거기다가 성과도 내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뭐 학회 모멘텀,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매출까지 좋아져 버리면 사실은 뭐 공매도 하기도 이제는 조금 껄끄럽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뭐 엄청 오른 것도 아닌 그런 상황에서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는 더 내려가기는 어렵지 않을까. 더 내려가면 이건 진짜 뭐 문제가 있는 거라고밖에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없겠죠. 네, 약간 그런 적이 몇 번 있긴 했지만요, 우리끼리. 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수급도 지금 뭐 외국인이나 기관이 약간 이렇게 치고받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약간 제가 봤을 때는 공매도를 좀 털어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러다가 갑자기 외국인이랑 기관이 뭐 동시에 뭐 순매수하면 갑자기 또 막 뭐 큰 폭으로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언제인지 모르다 보니까 이제 2만원대 사실은 초반 구간에서는 또 한번 바닥이 잡혔으니까 자신있게 또 매수를 해보고 우리가 들고 있는 건 잘 지켜나갈 필요가 있겠다. 네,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또 좋은 리포트도 나왔고 목표가도 이렇게 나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단은 뭐 공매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냥 차트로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매 동향에서 증감. 일단은 또 일단은 네, 목요일이랑 금요일까지는 좀 소폭 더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갑자기 또 머리가 복잡을 해지는데, 일단은 공매도는 좀 증가를 했다는 거 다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뭐 수, 화, 수 빠지고 목금 좀 늘었는데, 일단은 공매도도 뭐 갈팡질팡 하는 것 같네요. 이제 증감 추세 말고 잔고를 한번 봐야겠습니다. 잔고. 네, 잔고는 좀 다시 늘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공매도가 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약간 또 공매도를 보니까 뭔가 약간 깨림직하긴 한데 그냥 신경 쓰지 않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뭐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어떻게 출발을 하는지에 따라서 또 영상을 준비를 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은 뭐 요렇게까지 일단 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또 이제 개인적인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 영상 좀 약간 급하게 약간 제가 말씀드린 감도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제가 항상 이 영상을 찍고 라이브를 하던 이 집에서 이제 오늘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은 뭐 빨리 지금 이삿짐을 옮겨야 되고 새로운 집에 또 정리를 해야 돼서 약간 이제 마지막 오늘 이 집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서 약간 급하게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양해 말씀드리고 더 좋은 이제 환경을 좀 만들어서 앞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의 영상이나 라이브도 계속 꾸준히 잘 진행을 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네, 많은 응원 또 부탁드리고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네, 그러면은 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